안녕하세요. 야생 풀꾼입니다. 자, 오늘 일요일인데요. 예, 좀 도심 근처로 한번 산행 나와 봤습니다. 아, 여기는 예, 황철상화 또 자생지인데, 어, 올해는 좀 많이 사람들이 와서 예, 거의 다 예, 따가고 예, 조금 어린 것들만 조금 있는데요. 예, 손댈 정도가 아닌 것 같아서 예, 상황부서 채취는 하지 않았습니다. 여기는 한 이제 한 이, 삼 년 지나고 그 후에나 한번 이렇게 들리면 될 것 같아요. 예, 해년마다 이렇게 오면 예, 자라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예, 이렇게 자주 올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자귀나무죠. 자귀나무. 예, 부부 이게 금슬 좋게 한다는 나무로 집에 이제 주로 심어 놓고 그렇게 에, 우리가 정원수로도 이렇게 심는 자귀나무입니다. 꽃이 아주 이쁘게 피죠. 자, 이 나무에, 자귀나무에 이렇게 예, 잔나비 불로초, 예, 뭐 잔나비 글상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주로 이제 잔나비 불로초라고 하는 예, 그런 버섯입니다. 야, 여기 어, 작년이나 그 전해에 와서는 못 봤었는데 예, 이렇게 잔나비 글상들이 제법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. 예, 아직 많이 큰 건 아니고요. 예, 저 밑에 하고 뭐 한 이 정도 한 두어 개 따다가 예, 물 달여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잔나초, 잔나비 불로초 같은 경우에는 예, 일단 항암 효능이 한 육십, 억제율이 예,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. 어, 당뇨, 그리고 이제 염증, 어, 그리고 기관지, 면역성, 예, 그렇게 두루두, 두루두루 좋은 약재입니다. 뭐 잘게 잘라 가지고 잘 말린 다음에 예, 감초나 대추 좀 추가해서 넣고 이렇게 한 육십 그램 정도 삼 리터, 물 삼 리터에 그 정도 넣고 푹 오래 잔불에 달여 가지고 예, 한 재탕 정도 해서 물을 섞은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 놓고 이렇게 마시면 됩니다. 예, 신장이나 간 기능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이런 약재 이제 달여서 드실 때 너무 과다하게 섭취하지 마시고 예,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이렇게 한 잔씩 이렇게 마셔주면 예, 큰 무리는 없고요. 아주 과다하게 뭐 장기 복용이라든지 예, 그렇게 했을 때 좀 무리가 간다고 하니까 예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잔나비 글상은 밑면이 이렇게 하얗습니다. 예, 여러분 하얀색이고 예, 위에는 예, 아, 여기 이 자귀나무에서 자라서 그런 건지 몰라도 어, 다른 잔나비 불로초보다 색깔이 좀 많이 하얗, 하얗네요. 이건 일반 약용버섯들은 예, 이렇게 만져보면 예, 딱딱합니다. 예, 위아래가 딱딱하고요. 어, 주로 이제 잘 조개버섯이나 잘 못 먹는 이런 버드나무에 피는 버섯들은 예, 이 육질이 좀 퍼석거린다고나 할까요? 예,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이렇게 보시면 뭐 나이대 보시면 아시겠죠. 하나에 일 년이니까 한 요거 봐서는 한 사, 오 년 어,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음, 아주 저기 강원도나 이렇게 고산지대 가면 예, 말굽버섯도 있고 예, 잔나비 불로초도 있는데 크기가 아주 큰 이렇게 오래된 십 년 이상 된 그런 버섯들, 예, 작년에도 제가 한 일 킬로그램 넘는 예, 말굽버섯 좀 하나 따기도 했었는데요. 물론 말굽버섯도 예, 당뇨에 좋고 어, 잔나비 불로초보다 좀 더 알아주는 버섯입니다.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산들에 보면 우리 이제 약초하시러 다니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라 이렇게 많이 좀 고갈되는 것 같습니다. 이런 버섯들이 예, 전문으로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늘어나는 추세고요. 어, 그렇습니다. 어, 이건 뭐 제가 한 두어 개 따가고 나머지는 또 어, 다른 분들 오시면 이렇게 이제 보시고 따가든지 아니면 좀 더 키워서 드시든지 예, 그렇게 하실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예, 저는 저 위에까지 한번 좀 더 둘러보고 어, 이렇게 내려가는 길에 예, 봄나물도 얼마나 자랐는지도 좀 보고 좀 먹을 거 좀 채취해서 그렇게 가도록 해야겠습니다. 자, 그럼 요거 한 개 따보겠습니다. 아이고, 아주 이쁘네요. 요거 한 개 정도 하면 한 에, 달여서 한탕 제대로 끓여 먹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뭐 제가 안 먹더라도 뭐 다른 분들 이렇게 어, 어, 선물로 드려도 되고요. 잘 말려가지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예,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야생 풀꾼이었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